이번에는 천지인 삼계와 어, 플로티누스가 말하는 그 유출설에서 나오는 각 어, 개념들의 에, 에? 위계와 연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걸 천지인으로 어, 관련해 설명하겠습니다. 플로티누스에서 첫째, 모든 것은 이 하나에서 나온다고 그랬죠. 근데 이 하나는 영에서 나온다고 그랬어요. 무, 없는 것, 악, 비존재 입니다. 비존재. 요게 용이고 요게 하나가 체야. 근데 하나에서 정신이 나오는데 하나의 정신이 나오기 때문에 이게 하나가 용이 되고 이가 정신이 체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가 용인 에네르게이아가 되고 정신이 체인, 육체인 디나미스가 됩니다. 하나의 정신이 나오고 정신에서 혼백이 나오고 어, 여기서 자연이 나오고 그 다음에 거기서 원물질이 나오고 요런 체계예요. 근데 위에 두 개, 하나에서 정신이 나오는 요 체계가 하늘 천에 해당해. 즉 서양에서 말하는 신, 세오스계, 세오스계입니다. 세오스계. 그리고 중간에 있는 이 혼백, 요게 에, 안스로포스, 어, 인계예요. 인계. 근데 요거 요거 혼백은 두 개예요. 근데 하늘에 속한 것이 백이에요. 백. 응? 하늘에 속한 걸 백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 요 하나하고 정신을 합하면 백이 나와. 어? 백은 흰백자예요. 흰백자, 흰백자하고 똑같아. 근데 여성이지. 예? 어, 그리스 말로 푸시케지. 응? 근데 요 푸시케를 얘들은 요쪽으로 갖다 쓰잖아요. 뒤집어 놓은 거야. 어? 뒤집어 놓은 거야. 반반 개념. 저 개념 갖다 섞어치기, 요거 섞어치기 해놓으니까 지금 헷갈리는 거야. 원래 푸시케는 이게 하늘, 하늘의 시놀로입니다. 하늘의 하나와 정신이 합한 시놀로가, 어? 상이죠, 상. 응? 시놀로는 상인데, 요게 푸시케예요. 중간에 있는 게 이 혼백. 그리고, 어, 그, 거기서 이제, 혼백에서 나온 게 자연과 물, 물질인데, 요 저, 자연과 물질이 이게 서양에서 말하는 이, 에, 자연 개념이에요. 자연, 물질이지, 물질계지. 자연계, 자연계, 자연계 그 개념입니다. 근데 요 자연하고 물질이 합해서 생긴 시놀로, 요게, 요게 푸시코스예요. 응? 혼이지, 혼. 혼은 이게 남성적인 거예요. 근데 지금 애들이 지금 혼을 이제 푸시케로 혼이라고 해놨잖아. 그러니까 천개념하고 지개념을 지금 섞어쳐 놔서 지금 헷갈리게 해놓은 거야. 어? 섞어치기 해놔서. 어? 지네 것만 안 되니까, 남성적인 푸시코스만 안 되니까 하늘의, 하늘의 시놀로인 상개념인 푸시케까지 갖다 붙여서 지들의 푸시케를 설명을 하면서 이름, 이름도 하늘의 것을 갖다가 여성적인 걸 갖다가 푸시케라고 해놨지. 예?
요거 장난쳐 놓은 거야. 왜냐하면 어? 남성 하나만 가지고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성적인 개념까지 해서 호모화된 개념이지 이게 지금. 응? 이들의 영혼 개념은 응? 호모화된 개념이야. 섞어치기 한 게 하늘의 개념까지. 왜? 이, 그렇게 호모화된 개념을 섞어치기 해야만이 생산성이 있는 거야. 생산성. 즉, 어? 새끼를 낳을 수 있는 거야. 호모 새끼를. 어? 호모, 호모는 남성은, 남성은 단일성이라고 그랬죠. 여성은 남성 여성 합하니까 새끼를 낳을 수 있는데 야들은 낳을 수 없다고 그랬죠. 낳게 하려면 어떻게 강제로라도 갖다가 써야지, 개념이나 사고를. 그러니까 호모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호모가 되면서 계속 어? 후장 후장 성관계를 통해서 다른 호모를 만들잖아. 어? 여성성을 갖다 쓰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호모 권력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세상 지배. 어? 세상 지배의 남성 권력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남성 권력. 어? 남성 권력의 전승 호모밖에 안 되는 거예요. 호모. 그 권력을 정성하기 위해서 호모가 아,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 호모의 기호는 이게 내시예요. 내시. 공중에서 내시가 권력을 잡아서 그 권력을 계속 어, 내시들에게 주는 거지. 그러려면 호모를 계속 만들어야 되는 거지. 아, 그럼 고로, 그렇게 되는 거고, 이게 천지인 개념 일단 배당했습니다. 위에 게 두 개가 이게 에, 에, 하나하고 정신이 이게 천이라고 했죠. 그리고 인, 인은 인자리에는 혼백이 이게 지금 이중정이에요. 하늘의 것도 있고 땅의 것도 있고. 그럼 마지막에 자연과 어, 물, 원물질이 이게 지, 지라고 그랬죠. 이렇게 배당이 되죠. 천지인. 근데 요, 요 천지인 위에 게 이게 세 개 되는 거죠. 주역에 나오는, 응? 주역에 나오는 천지인, 어? 요 순이에요. 하늘, 하늘의 수는 요거예요. 천지인 주역의 순, 어? 어, 천괴의 세, 세계효, 어? 세계효 첫 번째가 이거 하나야. 어? 두 번째가 정신이 요거고, 세 번째, 에, 백이라고 그랬죠. 백이 요거, 요게 되는 거야. 어? 그렇게 되는 거고, 어, 땅에, 땅의 세계, 예? 지의 세계는, 지는 뒤집어졌다고 그랬죠. 하늘의 거는 이거고, 지의 천은 이거야. 지고 여기 인이야. 어? 그러니까 지의 천은, 지의 천은 이거야. 휠레지, 휠레. 예? 휠레. 지의, 지의 지는 이거 피시스야. 그리고 지의 인은 푸시코스지. 요렇게, 요렇게, 어? 직괴의 세 개 효가 요렇게 되는 거예요. 직괴는 요렇게 되는 거야. 어?
이거 엄청난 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인괴는 어떻게 되느냐? 천괴 직계 했죠. 인괴. 인괴 중에 지금 혼백이 겹쳐 있죠. 어? 그 하늘에 속한, 하늘에 속한 인괴는 이렇게 되는 거야. 하늘에 속한 사람들의 인괴는 요거 하늘에, 에, 하늘의 지를 갖다 천으로 인, 인의 지를 써. 하늘에 있는 요, 요 정신, 요걸 사람에게 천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누스가 하늘의 지, 지, 이? 그러니까 천체의 천체, 천체가 뭐야? 하늘의 별자리, 별자리의 그, 그 상이나 형상이나 그 이미지가 사람에 오면 그게 사-, 그게 그 자체가 인의 천이 되는 거야. 사람의 머리가 되는 거예요. 요거 왜 하늘에 이거는 신 자체니까, 어? 어, 될 수가 없는 거지. 응? 인간이 범접할 수 없는 거야. 그러니까 즉 사람이 신이 됐다는 거는 다 사기야. 인이 신이라는 거는. 어? 인이 세계 종교에 뭐 이, 신이 돼서 내려왔다고 그랬죠. 어? 그건 다 사기야, 사기. 응? 신이라는 개념은 사람이 죽어서 죽어서 천국에 갔을 때 그걸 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은 자의 영적인, 정신적인 실체, 그 중에서도 세상을 다스리는 그 실체가 그 신이야. 그러니까 산 개념이 아니죠. 죽은 사자를 두고 하는 말은 신이야. 그리고 영은 죽어, 죽은 자들, 죄짓고 죽어서 지옥에 가는 그 사자의 그 영적인 실체가 영이야, 영. 그러니까 영이 왔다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거야. 신이 왔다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거야. 왜? 죽, 사후의 개념인 거야. 응? 죽어서 지옥에서 형벌받는 그, 어, 정신적인 실체가 영이야. 응? 죽어서 천국에 가서 세상을 다스리는 정신적 실체가 신이야. 그러니까 신이 이 세상에 왔다, 뭐 영이 왔다, 이런 건 다 사기야. 종교에서 말하는 거죠. 뭔 신, 뭔 신, 어, 종교 신화나 이런 노래 다 사기예요. 왜 그런 걸 하느냐, 그러니까 영적인 사기인 거지. 가장 영적으로 강력한 사기가 신과 영을 가지고 사기치는 거예요. 왜? 정신 개념 용어에서 가장 높은 거니까 이거 가지고 사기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이 왔다고 하거나 신이 누가 사람이 신이라고 하는 거는 가장 강력한 사기지. 왜? 가짜니까. 그걸 믿으면 완전히 헤어날 수가 없는 거야. 종교 뻥이지. 그러니까 기독교에서 말하는 예수가 지금 신이라는 것도 그런 거죠. 예수가 죽어서 천국 가서 신은 될 수 있어. 근데 지상에 신이 돼서 내려왔다는 건 이건 사기인 거지. 강력한 사기인 거지. 어떤 실체도 우리 지금 현재 세상에서는 신으로 올 수가 없는 거야. 왜? 이 개념 자체가 그러니까. 어, 신개념은 내가 요 다음 강의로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늘의 지인, 정신, 누스가 사람에 오면 천이 인천이 되는 거야. 응? 사람의 인은 요거, 요거, 요거 갖다가, 어, 갖다가, 예, 푸시케를 쓴다고 그랬죠? 푸시케. 예? 여성적인 개념. 그리고 인간인 요 자연, 어? 요 자연 개념이 지가 돼요. 요걸, 어? 피지스 요 개념을 갖다가 쓰는 거지. 그래서 인의 천지인이 되는 거야. 근데 이게 피지스가 본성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하늘에 속한 자는 신인인데, 신인, 즉 성인인데, 신인 중에서 거기에 속한 자연 본성은 뭐겠어요? 서, 당연히 선이지. 착한 거. 응? 선한 걸 갖다 쓰는 거지. 응? 그러니까 천지인 이렇게 되죠. 그러면 신인, 성인이 되는 거야. 이게 신선이야, 신선. 신선도 이 세상에서 어, 하늘의 뜻을 실천하고 거의 그 도덕을 완성하지만 신은 아니에요. 신. 신은 아니지만 죽어서 신이 될 것을 예약한 사람들이야. 가장 신이 될 확률이 많은 사람이 신선이지. 그럼 이 지옥에 속한 사람들의 어? 삼계 배당은 어떻게 하느냐. 지옥은 거꾸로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옥의 천은 여기 지옥의 요 자연을 갖다가 원형해서 어? 지의 지를 갖다가 인의 천으로 써. 자연. 근데 요, 요 얘들의 지의 천은 뭐라고 그랬죠? 피지 본성이 뭐라고 그랬어요? 어? 불이라고 그랬죠. 불. 로고스. 이게 악이야. 악 자체가 악이야. 이 얘들 본성은 악인 거야. 이게. 이걸 갖다가 어, 인의 천으로 쓰는 거예요. 그리고 요 에, 인의 천으로 쓰고 요 지는 에, 이게 참 인은 당연히 요거 혼백에서 요 남성인 푸시코스를 당연히 푸시코스를 쓰고요. 혼을 쓰는 거고. 근데 요렇게 되는데 이론상으로는 천 요 지인 요걸 갖다 써야 된단 말이죠. 요걸. 응? 응? 그래야 이게 삼기가 되잖아. 응? 영 점 영인이 되지. 영인. 근데 요거를 어떻게 쓰느냐. 어? 근데 이 하늘에 속한 거는 쓸 수가 없는 거거든. 응? 일단 요걸 원형한다고 이론상으로 그렇게 돼요. 요렇게 되면 요걸 갖다 쓰고 요거 피스가 되고, 어, 이론상으로는 그렇게 돼요. 이게 천이 되는 거고, 요게 누스가 요게 지가 되는 거야. 지, 누스. 근데 이쪽으로 오면 얘들은 이게 이게 프네브마가 되겠지. 그 인에서는 이제 프시케가 되는 거고, 요렇게 해서 일단 이렇게 돼요. 요건 지금 좀 헷갈리는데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 그래서 얘들은 얘들이 이제 영적인 사람이 되지. 영적인, 예? 영인이 되는 거지. 그 얘들이 말하는 뭐 성인이 이런 개념이에요. 어? 그러니까 세상을 불태우는 자들이지. 어? 일단 그렇게 배당을 했고, 어? 그렇게 일단 배당이 됐고요. 그러면 그러면 얘들이 말하는 것은 이 얘들이 말하는 이원론은 다 여기서 도는 거예요. 인하고 지, 어, 이 피직 이원론 얘들은 이거야. 이건 아니야. 이건 다 없애는 거지. 피직하고 어? 그 인간론 여기 심리학이나 기타 논리학이나 로고스는 저 이, 인학문에 해당하지. 피지카, 어? 피지카나 어? 에피스테메, 에피스테메, 에, 그리고 어, 아페이론. 그럼 이거예요. 요거 자연, 자연, 자연 철학이지. 과학이니. 학문 요거고, 요, 요게에 대한 이게 메타피지카야. 응? 요게 아니라 얘들은 왜, 왜 이, 여기만 왔다 갔다 하니까 얘들이 말하는 메타피지카는 요, 요게 아니라 이거예요. 말로는 이거인 척 하지. 이데아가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뭐 천상의 개념인 거 하지. 얘들이 말하는 천상은 지옥이야, 지옥. 어? 그, 그리고 동굴, 동굴의 비유 있죠? 동굴 뭐야? 땅속에 들어가 있는 거지. 그, 그 동굴이라는 게 천국이 아니라 지옥이야, 지옥. 응? 동굴에 잡혀 있다는 그 사람을 끄집어낸다는 플라톤의 에, 그 신화가 지옥에 들어간 자신들의 에, 조상과 자신들의 동료를 구한다는 말이요. 응? 지옥에 가는 사람들을 구하는 그 플라톤 철학의 그 종합이 어? 동굴 비유라고 하잖아. 근데 그러니까 플라톤 철학 자체가 이 사탄의 세력들의 그 지옥 가는 그 영을 잡아서 지옥에서 끄집어낸다는 그 말이요. 어? 일단 이렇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